뭐 초반에 굉장히 까칠하고 나빠 보이는 그런 역할이긴 하지만 뭐 감독님이 이렇게 설정하신 것처럼 집안이 굉장히 지저분하고 치우지 않고 그런 데서 약간 좀 인간적인 면이 보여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음, 준원이한테 나기한테 이렇게 막 차갑게 대하지만 그래도 좀 마음 한구석이 이렇게 쓰이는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것들이 좀 네, 나중을 위해서는 괜찮았던 설정이었던 것 같고, 그거는 이 막둥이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정말 정준원 씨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<laughs> 달라지는데 음, 너무 정말 잘해줬고 오히려 나이대가 너무 어리지 않고 딱 열한 살이기 때문에 적당했던 것 같아요. 감독님 말씀하신.
네.
그리고 제가 기자로 나오는데 원래 처음에 이렇게 보도하는 장면이 있는데 그거는 편집이 됐어요. 제가 못했나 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, 기자분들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제가.
네, 저는 영화 안에서 수어를 배우는, 수어를 하는데요. 수어를 직접 선생님한테 배웠고요. 그 전에 전 작품에서 수어를 했었어서 배우는 거는 좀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저는 현장에서 제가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약간 걱정되는 부분도 많았었는데, 근데 형님이랑 누나들께서 되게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많이 가르쳐 주셔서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감독님이 <laughs> 아까 말하셨었는데 시나리오를 바꿀 정도로 그러셨다고. 근데 제가 감독님이 저를 위해서 해주신 노력에 비해서 저는 약간 부족하게 한 것 같아서 아쉬움이 남아요.
그때 잠실이었죠. 잠실 체육관을 그 운- 운동장을 놀러 가고 또 야구를 보러 가는 거였는데 그 뒤가 이제 편집이 됐고 편집을 많이 하셨네. 그러고 보니까. 아 참. <laughs> 그리고 아까 보신 것 같이 그, 뭐, 그 다음에 이제 목욕탕을 같이 가는 거였는데 어 목욕탕 씨는 이제 새벽에 개운했고요.
되게 저는.
네, 오랜만에 미는 거라서 되게 저는 시원했는데 보기에도 되게 저도 보기에도 되게 예뻐 보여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어 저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하고 부드러운 드라마를 참 좋아합니다. 그 외모와 달리 저는 액션이나 호러 이런 걸 보지 않습니다. 예, 저는 좀비 영화 이런 거 정말 무서워해요. 예, 되게 싫어합니다. <laughs> 폭력적이고 아주 무서운 영화 아주 싫어합니다.